이정후 선수가 6월 들어 메이저리그에서 확실한 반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5월의 침체기를 딛고 타선의 중심을 다시금 잡아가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6월 7일 한국 시간으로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홈경기에 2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하여 2타수 1안타 2볼넷을 기록하며 3출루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샌디에이고전에서 3출루를 기록한 데 이어 이틀 연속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며 타격감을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정후는 1회 첫 타석부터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습니다. 1회 무사 2루 상황에서 상대 선발 투수 스펜서 슈엘렌바흐의 초구 96마일 커터를 정확히 공략해 시속 101.3마일의 속도로 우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총알 같은 라인드라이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플로레스의 빗맞은 적시타로 3루까지 진루한 뒤 도미닉 스미스의 중견수 희생플라이 때 홈을 밟으며 팀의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1회부터 맹타를 휘두르며 활발히 움직였습니다. 이어진 볼넷과 상대 실책, 폭투가 겹치면서 1회에만 3점을 뽑아내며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정후는 2회 두 번째 타석에서도 슈엘렌바흐와의 6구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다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5회 세 번째 타석에서는 97.1마일 직구를 밀어쳤지만 투수 정면으로 향하는 타구로 잡히며 아쉽게 아웃됐습니다. 7회에는 다소 아쉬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선두타자 라모스가 출루 후 도루를 시도하다가 아웃되면서 공격 흐름이 끊겼고, 이어진 타석에서 이정후는 볼넷을 골라냈으나 1루 주자로서 견제사로 물러나며 이닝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출루에도 불구하고 추가 기회를 살리지 못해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경기는 연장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정후는 연장 10회 말에도 타석에 들어섰지만 내야 땅볼로 물러나며 결정적인 순간에는 타점을 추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상대 투수 피어스 존슨의 폭투로 3루 주자가 홈을 밟으며 샌프란시스코가 5대4로 끝내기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이 승리로 샌프란시스코는 3연승을 이어가며 팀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이정후는 이날까지 최근 7경기에서 타율 0.318을 기록하며 22타수 7안타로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전체 타율은 0.276에서 0.277로 소폭 상승했고 출루율은 0.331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빠르게 적응하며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에서는 아쉬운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4회 수비 상황에서 메이저리그 데뷔 후 처음으로 실책이 기록된 것입니다. 애틀랜타의 마이클 해리스 2세가 안타를 친 후 이정후가 홈으로 빠르게 송구했지만 포수 베일리가 공을 놓치면서 추가 진루를 허용했습니다. 이 장면을 공식 기록원은 이정후의 실책으로 판정해 데뷔 첫 실책이 아쉽게도 이날 기록됐습니다. 비록 수비에서 실책이 있었지만 이정후는 6월 들어 타격에서 확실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으며 팀의 공격 흐름을 이끌어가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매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 팀의 승리에 기여하겠다는 각오로 임할 것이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들과 한국 팬들은 그의 활약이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인터뷰와 경기 현장 모습은 유튜브 채널 썸타임즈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약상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정후 선수가 2루타 포함 3안타 1타점 1득점으로 맹활약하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를 6대5로 꺾고 2연패를 끊었습니다. 이로써 이정후 선수는 1일 마이애미 말린스전 이후 4경기 만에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시즌 타율을 0.269에서 0.274로 끌어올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번 승리로 시즌 34승 28패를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2위인 샌디에이고와의 승차를 한 경기로 좁혔습니다. 현재 샌디에이고는 35승 25패로 한 경기 앞서 있지만 샌프란시스코가 맹추격을 펼치며 순위 경쟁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경기 초반 주도권은 샌디에이고가 가져갔습니다. 1회 초 2사 1, 3루 상황에서 개빈 시츠가 오른쪽 펜스를 직격하는 2타점 3루타를 터뜨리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1회 말 곧바로 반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정후가 닉 피베타의 커브를 때려 우익수 방면으로 타구를 보냈고 상대 우익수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포구에 실패하며 2루까지 달렸습니다. 하지만 후속 타자들이 침묵하며 이정후의 출루를 살리지 못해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이후 샌프란시스코는 5회 초 잭슨 메릴에게 1타점 2루타, 시츠에게 2타점 적시타를 연달아 허용하며 0대5로 끌려갔습니다. 분위기는 완전히 샌디에이고 쪽으로 기우는 듯했지만 샌프란시스코의 반격은 강력했습니다. 5회 말 2사 2루에서 패트릭 베일리가 2루타를 터뜨리며 한 점을 만회한 샌프란시스코는 이후에도 끈질긴 추격을 이어갔습니다. 3회 말 두 번째 타석에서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난 이정후는 6회 말 좌측 파울라인 안쪽으로 떨어지는 2루타를 날리며 공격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맷 채프먼이 왼쪽 담장을 넘기는 2점 홈런을 작렬시키며 점수를 3대5로 좁혔습니다. 흐름을 완전히 바꾼 샌프란시스코는 7회 말 극적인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1사 만루에서 엘리엇 라모스가 2타점 2루타를 터뜨리며 5대5 동점을 만들었고 계속된 1사 2, 3루에서 이정후가 제이슨 애덤의 초구를 받아쳐 중견수 희생플라이를 기록하며 6대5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정후의 희생플라이는 이날 경기의 결승타로 기록돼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9회 초 2사 2, 3루의 위기에 몰리기도 했지만 개빈 시츠를 3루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결정적인 순간마다 빛나는 타격과 집중력을 선보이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2루타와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시즌 타율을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결승 희생플라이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의 활약 덕분에 연패를 끊고 상위권 경쟁에 다시 불을 지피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정후가 매 경기에서 안정적인 타격과 팀 배팅 라인의 중심 역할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상승세가 계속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정후 선수는 지난 8일 미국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경기에서 결장하였습니다. 지난 8일 경기에서는 대타로 나서 헛스윙 삼진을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어진 9일 경기에서는 아예 경기에 출전하지 않고 완전한 휴식을 취하며 몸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밥 멜빈 감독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정후 선수가 등을 뻐근해하고 있어 출전을 제한했다고 밝혔으며 다행히 통증의 정도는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정후는 지난 3월 스프링캠프 기간에도 등 통증으로 한동안 결장한 이력이 있어 팬들의 걱정을 샀지만 구단과 감독진은 이번 통증이 큰 부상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구단은 이정후 선수에게 하루의 휴식을 더 부여한 뒤 오는 11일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복귀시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단은 선수의 컨디션 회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무리시키지 않겠다는 방침을 재차 강조하였으며 이정후 선수 또한 빠른 회복을 위해 치료와 휴식을 병행하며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정후 선수가 빠진 지난 9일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는 4대3으로 승리를 거두며 5연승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팽팽한 접전이 이어졌지만 샌프란시스코는 4회 말 2사 2, 3루 상황에서 마이크 야스트렘스키의 2타점 2루타가 터지며 분위기를 가져왔습니다.
상대의 실책까지 더해져 역전에 성공한 샌프란시스코는 이후 집중력 있는 수비와 불펜진의 호투로 상대 타선을 봉쇄하며 귀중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날 승리로 샌프란시스코는 시즌 38승 28패를 기록하게 되었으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를 달리고 있는 LA 다저스와의 승차를 단 한 경기로 좁혔습니다. 다저스는 현재 39승 27패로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샌프란시스코가 맹추격을 이어가면서 서부지구 순위 싸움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팀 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만큼 그의 빠른 복귀가 샌프란시스코의 상승세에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팬들 역시 이정후 선수가 건강하게 돌아와 다시 한번 맹타를 휘두르는 모습을 기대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구단과 팬들이 하나 되어 이정후 선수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그의 등 통증이 완전히 회복되어 콜로라도와의 원정 경기에서 멋진 활약을 펼치길 바랍니다.